할렐루야. 3월 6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주말입니다. 오늘 금요 기도회는 조금 시간을 조정해서 9시부터 1시간 반 정도를 실시간으로 그렇게 금요 기도회가 또 영상으로 되겠습니다. 오늘의 찬송가 529장 온유한 주님의 음성 찬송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529장입니다. 온유한 주님의 음성 내 귀에 속삭이네. 내 마음 문을 두드리니 곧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사랑의 주 예수 친히 이 땅에 내려오사 문 밖에 서서 기다리니 참 놀라운 사랑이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이 불어넣은 음성 널 받아주시나니 회개한 내게 임하시어 끝까지 늘 도우시네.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의 은혜를 받고 너 주를 영접하라. 마음 문 활짝 열어놓고 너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 마태복음 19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3절에서 22절까지를 제가 봉독합니다. 마태복음 19장 13절 말씀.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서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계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안수기도해 주시는 걸 바라고 어린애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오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가고 기도받고 그러는 시절이 좋은 시절이잖아요. 교회 와서 엄마랑 아빠랑 아이들이 함께 손에 손잡고 교회 오고 부부가 손에 손잡고 새벽기도 다니고 그때가 좋을 때잖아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안수기도해 주시는 걸 바라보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는데 제자들이 꾸짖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잘한다고 하는 짓이 예수님과 어린아이들을 따갈라 놓는 거예요. 자기들은 열심히 충성을 다한다고 하는 일이 중간에서 오히려 예수님 마음을 반대로 해드리는 이런 일을 하게 되는 게 제자들입니다. 우리가 중간에 일을 할 때 그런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딴엔 잘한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주님 마음을 섭섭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항상 우리가 소통이 안 되면, 공감이 안 되면 내 딴엔 열심히 하는데 점점 더 아버지 마음을 섭섭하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14절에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어린애들 오는 것을 막지 말라는. 천국은 이와 같이 어린아이들처럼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고 천진난만 순진무구한 그런 순수한 사람들의 것. 천국은 어린애들처럼 엄마 아빠를 의지하고 어린애들 같은 자들이 천국에 들어간다. 여러분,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지 않고는 결단코 천국에 못 들어간다. 이게 18장에 있는 말씀이잖아요. 어른들이 욕심을 내어서 어른들이 이렇게 세상을 험하게 만든 거예요. 똑똑한 어른들이, 힘센 어른들이 세상을 어렵게 만드는 것이지 어린애들은 순수하잖아요. 어린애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천국은 누가 들어가느냐? 이 세상의 기준과 천국의 기준이 다르다는 거예요. 여기에 어린애들처럼 힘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은 그런 노래가 있어요. 돈으로도 못 가요. 힘으로도 못 가요. 돈으로 힘으로 깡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어린애들과 같이 그런 자기를 낮추는 자, 겸손한 자, 부모를 의지하는 자, 그런 자들이 천국에 들어간다. 15절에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예수님께서 애들을 안수해 주시니까 얼마나 보기가 좋습니까? 여러분, 구약성경에도 보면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기도 하니까 성령님이 여호수아에게 임하여서 머물러 계셨다, 이런 표현이 민수기 27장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아니 사도 바울의 그 사역을 보면 디모데후서 1장 6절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안수기도 하니까 은사가 불일 듯 일어나는 거예요. 기도의 권능입니다.
16절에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유대인은, 이 사람은 선행을 행하고 뭐 법을 지키고 내가 이렇게 잘하면, 착하게 살아가면 천당 간다는 게 잘못된 구원관이 있는 거예요. 내가 무슨 선행을 행하야 천국에 가겠습니까? 영생을 얻겠습니까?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게 17절의 말씀. 계명들을 지켜야 되는. 흔히 신앙의 구호가 5가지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행함으로 축복받고, 순종으로 쓰임받고, 겸손으로 보존하고, 그리고 사랑으로 승리한다는 거죠. 순종할 때, 하나님의 율법을, 계명을, 말씀을 순종하고 지켜 행할 때 우리가 복을 받는 건데, 여기에 계명들을 지키라. 어느 계명이니까 하니까 이 청년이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계명을 가지고 20절에 그 청년이 이르되 모든 계명을 내가 다 지켜 사온즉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리까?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은 법조항 하나하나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그 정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 십계명의 앞쪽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뒤쪽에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잖아요. 계명을 다 지켰다 하니까 예수님께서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21절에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라. 그리하면 하늘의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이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사람이 뭐니 뭐니 해도 이 물질 문제를 가지고 들이대면 다 겁을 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 청년이 재물이 많은데 이 물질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하니까 걱정을 태산같이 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은 우리가 어떤 행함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우리가 어떤 인간의 선행으로, 인간의 노력으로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돈으로도 못 가요, 힘으로도 못 가요. 이걸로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 그런 자기 물질을 다 팔아가지고 남을 섬길 수도 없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게 가능한 거다. 우리가 회개할 때도 주머니가 회개해야 그 사람이 진짜 회개하는 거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삭개오라는 사람이 성경에 보면, 여러분 삭개오가 누굽니까? 그 누가복음 19장에 삭개오가 나오는데, 삭개오는 세리장이요 죄인이요 그런 부자였지만은 자기 있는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겠다. 그 물질 문제까지 그 부분에서 해결했기 때문에 삭개오가 위대한 거예요.
우리가 이 시대에 물질 만능 시대에 살아갑니다. 돈이면 다 되는 것 같은 시대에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돈 한 푼 더 모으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그 사이에 많은 가정과 신앙과 많은 부분의 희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천국의 기준과 이 세상의 기준이 다르다. 세상에서는 어린애들을 돈이 안 되는 것들 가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라. 그 아이들에게 기도해주고 축복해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간다는 거예요. 오늘 이 부자 청년이 잘못된 구원관, 그 유대인들은 그 시대에 이렇게 선행을 행하면, 부자는 돈이 많으니까 착하게 살아가면 그러면 천당 갈 줄 알았는데 우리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노력, 선행, 사람의 공로로 우리가 천국 갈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이 가능한 거예요. 건강을 주신 분도 하나님 은혜고, 시간도 주신 분도 하나님이고, 오늘의 내가 있던 모든 것을 되게 하신 분은 하나님, 그 은혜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배하고 사역하고 사랑하고 살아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찾아오는 아이들에게 안수해주고 축복해 주시는 이 아름다운 모습들, 우리도 어린아이들을 하잘것없는 그런 어린 철없는 아이들을 내치지 마라. 그 아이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아이들은 엄마 아빠를 따르듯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할 때 그런 부모님을 의지하는 그 아이들처럼 그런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다. 조건적인 천국에 들어가는 조건으로 율법을 행하고 물질을 가지고 선행을 행하고 인간의 공로로 천국에 들어간다는 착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나는 아무 공로 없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주를 믿는 믿음으로 의인은 담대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그럴 때 우리가 비로소 사람 구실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어른스러운 그런 체면치레하는 마음이 아니라 천진난만, 순진무구한 순수 복음의 세계에서 동심의 세계로 첫사랑을 회복해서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주님 앞에 내 혼자 나가서 개인적으로 큐티를 하든지 가족이 함께 모여서 가정예배를 드리든지, 여러분 이 영상을 통해서 나아가든지, 구역이 모여서 소그룹이 모여서 가족이 모여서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주의 얼굴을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어린애같이 천진난만하게 주를 바라보는 오늘 하루 물질이면 다 된다는 이 잘못된 사고방식, 돈만 있으면 다 해결할 수 있다는 이 잘못된 맘몬주의, 물질중심주의, 이것을 회개하고 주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행복한 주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벌써 주말 시간입니다. 이 어려운 때가 속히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공포가 사라지고 위축된 일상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님들, 가정, 일터, 교회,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수고하는 의료진들, 환자분들, 그 가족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이단 사이비들의 궤계로부터 주여 지켜 보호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주말을 맞이해서 사업장에, 학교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더욱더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감당하는 저들 되게 해 주옵소서. 종일토록 붙들어 주시옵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